무려 30만 건이 넘는 코인 수익 거래로 인증된 프로그램. 바쁜 직장인들을 위한 코인아이 사용법, 지금부터 단계별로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와이소프트코리아가 개발한 프로그램 코인아이를 PC에 설치해야 합니다. 홈페이지에서 무료 다운로드 설치할 수 있고 일정 기간 무료 사용 기간도 제공되니 부담 없이 시작해보세요. 인터넷 브라우저에서 홈페이지로 접속 후 프로그램 다운로드 메뉴에서 코인아이를 선택해 다운로드합니다. 다운로드한 파일을 실행하고 설치 중 사용자 계정 컨트롤 확인창이 뜨면 예를 눌러 설치를 완료합니다. 설치된 코인아이를 처음 실행하면 처음 뜨는 창에 이메일을 입력하고 메모장에 저장해 놓은 액세스 키와 시크릿 키를 입력하세요. 자동 로그인을 체크하고 로그인을 누르세요. 설치된 프로그램 코인아이를 처음 실행하면 프로그램 사용을 위한 간단한 기본 정보 등록이 필요합니다. 화면 안내에 따라 사용자의 아이디라고 할 수 있는 이메일 주소, 또 닉네임과 이름, 코인아이 접속용 비밀번호를 5자리 이상 입력하고 등록 버튼을 눌러 완료합니다. 이제 코인아이 프로그램의 API 설정 메뉴로 가서 발급받은 업비트 액세스 키와 시크릿 키를 각각 입력하고 확인 버튼을 눌러 연동을 완료합니다. 이제 프로그램 우측 상단에 있는 전 종목 감시 ON을 선택하고 그 옆에 있는 권장 수익률 설정을 누릅니다. 화면에 뜬 창과 같이 수익 보정, 첫 구간 보정, 간격을 체크 확인합니다. OK 버튼을 누른 후 확인 버튼도 누릅니다. 최저익절 5% 익절, 간격 2% 간격, 20초 분할 매도 및 50만 원씩 분할을 확인합니다. 이후에는 그 아래 셀 탭을 보시면 최저이익, 간격을 보이는 화면과 같이 세팅합니다. 코인아이는 주식회사 와이소프트코리아가 특허 등록한 트레일링 스탑 방식을 활용하여 목표 수익 도달 시 시장 상황에 맞춰 수익을 따라가며 분할 매도하는 전략을 구사합니다. 분할 매수 매도 기능으로 리스크 관리도 가능합니다. 자동 매매는 이익 구간을 30단계로 체크하고 감시하여 상승 최고점 구간을 하락 이탈하면 자동 매매됩니다. 이 기능은 스톡게이트 코인아이 사용자로부터 극찬받은 기능입니다. 하지만 수백만 원 이상 금액이 한 번에 주문 접수되면 급등락이 우려됩니다. 따라서 50만 원씩 20초 단위로 분할 매도됩니다. 물론 분할 매매 금액과 분할 시간은 직접 조절하시면 됩니다. 분할 매도 중에 상승하면 매도가 멈추게 되고 수익은 극대화됩니다. 이제 코인아이가 설정된 조건에 맞춰 자동으로 시세를 감시하고 매매를 실행합니다.